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셔먼입니다. 네, 지난번에 박스 영상 올리고 덱 살짝 보여주고 말았던 거 영상이랑 두 개 올렸는데 <clears throat> 아, 제 폰이 호구였었는지 모르겠는데 제 꺼내서는 그냥 하나만 찍은 걸로 되더라고요. 하나 올리, 하나 올리기 전에 하나 있고 하나 올리니까 그게 사라지고 뭐 다 올라가 있겠죠. 근데 오늘은 네, 이 마법상자 안에는 그때 속에 보시겠지만 사이버덱 제 부덱이고요. 네, 저기 부덱인데 친구들이 부덱이 더 좋대요. 이건 제 본덱. 네, 테라나이트 덱입니다. 아, 내가 이래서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스피커 여기 들려있어서. 아, 이래서 내 영상 소리가 작은 거구나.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게 안 나오면 찍을 수가 없어. 네, 그럼 소리를 크게 해야 네, 소리를 크게 할 건데 안 돼요. 제 영상 자체적으로 소리가 작을 것 같네요. 제 덱은 테라나이트 덱이랑 유토피아 덱인데요. 테라나이트 플러스 유토피아 덱은 그런 거 같고, 네, 지알 웨폰이 있습니다. 지알 웨폰. 제가 그때도 말했듯이 저 이거 몰래 하는 거여갖고 여기 베란다에서 하는 거예요. 베란다에서 지금 몰래 찍고 있는 거라 뭐 소리가 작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문 닫고. 응. 됐다. 잘 보이는군. 잘 보이나? 잘 보이네. 네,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자크 지알 웨폰 키메라 크로스. 네, 효과가 넘버 삼십구 그 유토피아 레이나 그로니한테 장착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몬스터가 효과로 뭐 전투로 그 카드 파괴 못했을 때 그 몬스터를 공격력을 제로라고 다시 공격할 수 있는 카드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공격 파괴 못하면 그냥 그 데미지는 받고 공격, 그 몬스터 공격 제로라고 다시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개 좋은 카드입니다. 가까이 해야 되나? 가까이 해야 되는구나. 잘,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알 수가 없으니까. 잘 보이겠지? 다크제라핀 키메라 크로스, 산타이트 베가, 테라나이트 한 마리 더 소환하는 거, 성스러운 방마 거울의 힘, 산타나이트 데네브. 얘 소환하면 그 테라나이트 한 장 넣을 수 있어요. 꼭 세 장 필요한 카드예요, 테라나이트. 얘도 테라나이트 꼭 세 장 들어가는 카드들이에요. 아, 얘 빼고. 얘는 그냥 음, 넣은 거고. 장렬장갑, 마술거랍 있고 스트라이트 인자. 몬스터 효과 마법 함정 카드가 발, 상대가 효과를 발동하면 그 효과 무효로 하고 테라나이트 몬스터 파괴하고 그 효과 무효라는 건데, 카드 한 장 들어올 수 있는 건 좋은 건데 저 이거 되게 한 장밖에 안 넣었어요. 별로인 것 같아서. 이사 테라나이트. 어, 얘 펜듈럼이라서 그냥 넣은 거고, 이 효과도 엔간 좋더라고. 수비력도 엔간 높고. 이 카드 소환했을 때 세피라랑 테라나이트랑 세피라, 테라나이트 둘 중 하나 선택하고 파괴하고 상대 필드의 카드도 파괴하는 거고, 얘 한 장 더 넣고 더블 찬스. <clears throat> 더블 찬스도 좋죠. 아, 아. 아스테라나이트, 이사 테라나이트 효과가 비슷하고요. 엑시즈 에너지. 말 그대로 엑시즈 에너지예요. 자신의 필드에 뭐, 존재하는 엑시즈 몬스터 오버랜드 하나를 제거하고 상대 필드에 존재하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해요. 고철의 허수아비. 그냥 상대 공격을 그냥 봉인하는 카드입니다. 칼페랄. 칼페랄은 제 엑스트라 덱에 이 녀석을 소환할 때 필요한 카드입니다. 네. 테라나이트를 레벨 오로 취급해줘요. 잘 보이나? 잘 보이네. 스타나이트 스카이브릿지. 말 그대로 스카이브릿지예요. 네. 테라나이트 몬스터 한 장 덱으로 되돌리고 그 카드 이외에 테라나이트 한 장 특수 소환해요. 그런 카드고, 아스트라나이트 한 장 더 넣고, 네, 얘는 제알 웨폰. 아, 그거 제가 효과 읽기 귀찮으니까 효과 알아서 읽으세요. 리밍데, 리밍데드가 부르는 소리 아시죠? 스타나이트 인자. 테라나이트 몬스터에게 장착 가능하고요. 공격 수비를 오백 올리고요. 상대 카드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테라나이트 전용 카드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필요 없는데. 어니스트 아시죠? 아, 효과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별 읽기, 사테나이트 샤 소합, 소환하면 상대한테 천 데미지. 이거 한 장 더 넣고 고블린드 버그. 이 카드 일만 성공 성공 레벨 사이에 하고 에스피 표시. 장렬장갑 한 장 더, 엑시즈 유닛. 그냥 오브린 하나 더 주는 거고. 아, 얘도 그냥 효과 직접 읽으세요. 네, 제가 너무 귀찮아요. 죄송합니다. 좀 빨리 해야 돼서. 매직 실린더. 그냥 데미지 반사고. 신성한 인자. 한 턴에 한 번이나 battle phase에 테라나이트 몬스터 특수 소환해요. 전설의 사용 묘지 전사적 부활시켜요. 전해부 한 장 더 넣고 바바리안 하울링. 네. 용, 욕망과 거첩의 항아리, 유사 테라나이트 한 장 더, 지알 웨폰. 유토피아한테 장착 가능하고요. 유토피아 파괴되면 재생하는 카드예요. 잘 보이려나? 어쨌든 시간 읽기, 더스트 토네이도. 아, 이 효과는 저도 모르는 거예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자, 너무 멀리 있나? 아, 이조 작동하구나. 신성 파동 테라나이트 소환 한 장 더, 전대미문의 바람. 다음 턴 standby phase까지 공격력 천 올리고 데네브 한 장 더, 베가 한 장 더, 시작 그때 천댐이었고 한 거고, 매직실린더 한 장 더, 알타일. 약 소환했을 때 묘지 테라나이트 몬스터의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해요. 좋은 카드입니다. 제가, 제가 그때 얘 얻으려고 그때 더 듀얼리스트 오브 어드벤처 산 거예요. 미쳤죠? 네, 전 이미 미쳤답니다. 광질러요. 랭컨 매직 리미티드 바리안즈 포스. 음. 칼페랄 리민데 스카이브릿지 우누크, 아 우누크. 그냥 테라나이트 몬스터는 묘지 보내는 거고, 인자 설명했고. 잠깐만, 한 바퀴 더 돈 거 같은데? 아, 네, 알타일 두 장 더. 네, 한 바퀴 돌았네요. 이게 제 덱입니다. 이거 한 장 빠졌으니까 뭐 하나, 뭐 하나 더 넣어야겠다. 그리고 제 엑스트라 덱을 소개해드리죠. 아, 얘를 뺀, 얘를 뺀 이유가 제가 싱크로 몬스터를 친구한테 팔았거든요. 그래서 only 엑시즈 덱입니다. 아, 맞다, 얘도 빼야 되는데. 뭐 어쨌든 나중에 빼고. 엑스트라 레이, 유토피아 레이 V. 아, 직접 읽으세요. 유토피아 레이 V. 아, 나중에 그거 시간 드릴게요. 유토피아 레이 V, 유토피아 레이, 유토피아 두 장, 아, 잠깐만. 아, 큰 거 말이오. 스테나이트 델타테로스, 스테나이트 프로테마이오스 두 장, 세이크리드 다이아. 근데 칼페랄로 소환할 수 있는 녀석, 레이드랩토드 브레이즈 파콘, 영주의 이어탈표, 조총사 카스텔, 썬더스파크 드래곤. 이거 다섯 장 안되고, 아, 그때 싱크로 팔았지. 네, 유토피아 레이 V, 카오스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레이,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스테나이트 델타트로스. 제 테라나이트 엑시즈 몬스터입니다. 테라, 아, 허리 아파. 테라나이트 초점 맞춰줘라. 됐다. 아, 다리 저려. 두 장. 그리고 스테나이트 세이크릿 다이아. 얘 효과는 좀 별로예요. 아, 허리가 너무 아파. 아. 그리고 레이드랩처즈 브레이즈 파콘. 아, 맞다. 얘들, 얘 두 장 넣은 이유가 얘 효과 갖다가 레벨로 소환할 수 있어서예요. 네, 브레이즈 파콘. 만화는 본 사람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이거 쓰는 캐릭터를 가장 좋아해요. 영주의 리오토 발표 공격력을 제로로 만들어요. 아, 내가 왜 설명하고 있지? 그냥 보여준다면서? <laughs> 참고로 제 영상은 보통 소리 작을 거예요. 몰리 한다고 했잖아요. 조총사 카스텔. 아, 초점 맞춰놨나? 됐고, 썬더스파크 드래곤 가끔가다 쓰는 카드입니다. 네. 끝. 네, 이건 제 부득인데요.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픈 관계로 오늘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후. 끝.